샬롬, 알레데이아 방송 크리스찬 가정 회복 시간입니다. 오늘은 어, 배우자를 연구하라, 배우자를 연구하라 이러한 제목으로 좀 말씀을 전하겠는데요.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육 장 이 절입니다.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 말씀은 원래 그 일 절 형제들아 사람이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네 자신을 돌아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그 다음에 나온 말씀인데요. 형제들, 크리스찬 형제 자매 관계에서 우리가 어, 만일 형제가 범죄한 일이 드러났을 때 그 형제의 짐을 어떻게 함께 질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범죄한 일이 드러나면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사람을 바로잡고 나도 시험을 받아 그러한 자리에 떨어질까 조심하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리하여 그리스도의 법을 성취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가까운 형제자매가 누굽니까? 나의 남편이고 나의 아내죠. 그러므로 오늘 <clears throat> 남편과 아내가 짐을 서로 지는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 그것이 바로 배우자를 연구하는 것입니다. 아니 무슨 뭐 논문을 쓰나 무슨 배우자를 연구해. 배우자를 연구하라는 것은 배우자를 깊이 공부하라는 것입니다. 탐색하라는 것입니다. 배우자가 무엇을 좋아하는지 무엇을 싫어하는지 어느 때 기분이 좋아지고 무슨 말이나 어떤 행동을 할 때 기분이 굉장히 나빠지고 화를 내는지, 아내나 남편의 자존심을 긁는 말이나 행위가 어떤 것인지, 아내나 남편이 어떻게 해줄 때 가장 자기의 존재감을, 남편으로서 아내로서의 존재감을 어, 갖게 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연구하라는 것입니다. 특별히 남편이 에, 심리적으로 취약한 부분, 연약한 부분, 예를 들면 아내가 남편을 이웃집 남자와 비교한다든지 이건 굉장히 모든 남자들이 싫어하는 것이죠. 그러나 어떤 남편은 자신의 형제와 비교하는 것도 굉장히 싫어합니다. 어떤 남편은 형제와 비교를 당해도 그냥 무덤덤하게 넘어갑니다.
어떤 아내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아내는 어, 돈 없는 거에, 좀 돈이 부족한 거에 대해서 그냥 뭐 내가 좀 줄여 살면 되지. 그렇지만 어떤 아내는 돈이 부족할 땐 무지하, 무지하게 신경을 쓰고 예민해집니다. 예, 이런 것들이 바로 개인차라고 할 수 있죠. 어떤 상황에서 어떤 어, 일이 생겼을 때 또는 어떤 사건이나 상황에서 아내나 남편이 화를 내거나 긴장하거나 심각한 스트레스를 받는지 또는 아주 기분을, 기분이 좋아지고 어, 자존감이 높아지는 그러한 경우가 있는지 그런 것에 대해서 남편은 아내를 깊이 연구해야 되고 아내도 남편을 깊이 연구해야 됩니다. 짐을 서로 지라는 이 계명이 우리 가정에서 부부 사이에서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관찰하고 탐색한 아내의 약점이나 연약함이나 취약함에 대해서 내가 책임지는 자세를 가지고 그 짐을 함께 지려고 하는 각오가 없다면 그 남편은 아내에게 일평생 지속적으로 스트레스를 주게 될 것입니다. 내가 관찰하고 연구하고 탐색한 결과 드러난 남편의 연약함과 취약함, 심리적인 약점, 이러한 것에 대해서 그냥 비판만, 비판만 하고 앉았다면 그 아내는 아마 남편에게 일평생 스트레스만 주는 아내로 어, 존재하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더 중요한 문제는 그런 상황이 지속되면 될수록 배우자에 대한 스트레스가 누적되기 때문에 이혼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짙어진다는 것입니다. 피해는 누가 보죠? 아무 잘못 없는 아이들이 피해를 보는, 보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크리스찬 부부의 경우에 배우자를 깊이 관찰하고 탐색하고 연구해서 배우자의 심리적인 연약함에 대해서, 약점과 취약성에 대해서 알게 된다면 그것이 바로 내가 짊어져야 될 짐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짐을 서로 져라. 누구나 짐은 가지고 있어요. 네. 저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누구에게나 짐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돈을 못 버는 짐이 있고, 어떤 사람은 심리적으로 매우 아, 소심하고 예민해서 무슨 조금 자존심 상하는 말 조금 들으면 금방 낙심하게 되고 절망하고 존재감을 잃어버리는 그런 심리적 취약성을 가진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특히 돈에 예민해서 돈 얘기만 나오면 스트레스 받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어떤 남편은 조금 아내가 뭔가를 좀 이렇게 잔소리한다, 간섭한다 싶으면 매우 분노하고 어, 혈기방장해지는 그런 그 남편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 모든 것들이 개인적인 짐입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예요. 아내도 여러 가지 짐이 있습니다. 심리적인 짐도 있고 물질적인 짐도 있고 여러 가지 짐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한 아, 배우자 상대방의 그러한 연약함에 대해서 <clears throat> 내가 책임지겠다는 그러한 각오가 없는 남편과 아내는 부부가 아닙니다. 그것은 남남이죠. 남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질 필요가 없어요. 남의 취약한 부분에 대해서는. 나와 뭐 교회에서 만날 일도 없고 이 사회에서 한번 스쳐 지나가는 그런 사람에게 대해서는 내가 그런 그 사람의 짐을 질 필요가 없죠. 그러나 우리의 형제 자매, 가장 가까운 형제 자매인 이 남편과 아내, 이 관계에서는 짐을 져야 돼요. 이것이 바로 부부라는 것입니다. 부부는 배우자의 짐을 지기로 결단한 사람들을 말하며, 아내의 짐을 지기로 책임지기로 결단한 사람을 남편이라고 말하며, 남편의 짐을 책임지기로 결단한 사람을 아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 또 하나 주의할 것은, 아, 내 연약함이라고 해서 그냥 그 연약함을 무작정 발현해서는 될까요? 만약에 남편이 자신의 연약함이라고 발견된 그 어떤 사항이 있을 때에는 자신의 연약함을 스스로 극복하기 위해서 애써야 됩니다. 어떻게 극복할 수 있어요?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함으로 극복할 수가 있습니다. 상담가를 찾아가 상담을 받음을 통해서 기, 극복할 수 있어요. 상담 받는다는 것은 매우 좋은 것입니다. 상담을 받게 되면 나 자신이 엄청난 정서적, 정신적, 심리적 성장을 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상담을 받으세요.
나는 이래 하고 그냥 포기하고 나는 이런 줄 알고 있어. 그러고 상대방을 힘들게 하지 말고 내가 심리적인 연약함이 있으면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스스로 나의 연약함 때문에 배우자가 고통받지 않게 노력하는 것, 이것은 바로 당사자의 책임입니다. 아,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나 이런 줄 알아. 아, 나 이런 사람이니까 아, 나 고치려고 하, 하지 말고. 이렇게 나온다면 어, 그 사람은 일평생 배우자에게 고통을 주기로 작정한 사람입니다. 지금 상대 배우자가 나의 짐을 지기로 결단을 하고 애쓰는 가운데 있는데 내가 거기에 보조를 같이 맞춰서 나도 내 연약함을 극복하려고 묻어내를 애를 써야 되지 않겠어요? 이것이 배우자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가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짐을 서로 지는 것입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남편도 아내의 짐을 지고 아내도 자신의 연약함에 대해서 개선하고 극복하기 위해서 무던 애를 쓰는 그런 노력이 서로 보일 때 내가 상대방의 짐을 지는 그 기쁨이 있고 그 보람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서로 간에 노력하고 서로 간에 고치려고 애를 쓰고 서로 간에 짐을 지려고 애쓸 때 그때 서로 짐을 지는 그 일이 쉬워지는 것이죠. 이렇게 되면 가정에 선순환 구조가 만들어져서 아이들이 절대로 잘못 나갈 일이 없게 되고 아이들도 자기의 일에 최선을 다해서 에너지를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예, 오늘 배우자를 탐색하고 연구하라, 이와 같은 제목으로 서로 짐을 지라는 성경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에게 이러한 은혜가 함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